다니엘 구십 예심찾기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요엘 이 장 이십삼 절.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축복이 늘 넘치게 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제가 이 축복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늘 깨어서 정신 차릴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제 안에 악하고 더러운 죄들 주님, 빛, 주님의 빛으로 비추어 주시고 제가 회개하고 거룩한 사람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심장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